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첫 시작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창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창조에 대하여서 듣고 난 이후에 도대체 그 창조가 진짜인지 증명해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면 그 증거가 무엇이냐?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눈으로 볼 수 있게 한번 보여봐라. 그렇게 말하는 마음의 속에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는 마음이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를 부정하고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온갖 가설과 이론들을 만들어냅니다. 아, 세상은 이렇게 있는 것이야. 아, 세상은 저렇게 생겨난 것이야. 이 무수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하신 증거를 내놓아 봐라고 얘기하면 우리 생각 같으면 성경 어딘가에는 아, 이러저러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만드셨어 라고 이야기할 법도 한데 성경은 그러한 질문에, 그러한 불평에 전혀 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단호하게 선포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각자 기억하시는 가장 옛 시절, 오래된 기억이 언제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살아오면서 이 중에는 20, 30년, 40년, 또 60, 70년 사신 분들도 계시는데 내가 머리에 기억이 남는 것 중에 가장 옛날, 나한테도 이런 때가 있었지라고 하는 기억들. 과학자들은요, 뇌과학자들이 의학적으로 분석한 결과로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요, 만 3세 이전은 사람들이 기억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 중에 내가 돌 때 처음으로 걸었던 걸 내가 기억해라고 하면 그건 아마 거짓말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과학자들이 거짓말할 수도 있고요. 대부분은 그러실 겁니다. 대여섯 살 때부터 드문드문, 그것도 아주 분명한 기억은 아니죠. 그냥 어떤 순간, 장면의 기억들이 드문드문 남아있습니다. 그 즈음부터죠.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내가 없었다고 해서 이 세상이 없는 것도 아니었고요.
내가 있다고 해서 갑자기 세상에 생겨난 것도 아닙니다. 어느 날 우리 기억에 있는 그 때부터 내가 이 세상에 있었고, 그리고 이 세상은 그 훨씬 이전부터 그냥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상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그렇게 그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요, 어린아이는 모든 것이 다 새롭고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이제 어른이라고 얘기하는 우리들은 꽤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세상을 사는 방법을요. 또 꽤나 많은 것들을 이루었다고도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정작 우리의 삶의 깊은 부분을 생각해 보면 여전히 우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내 의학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됐다라는 것 듣지만 그것이 뭔지 사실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내 인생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 알지 못하고, 내가 언젠가는 내 육이 분명히 죽게 될 것이지만 그 순간이 언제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닥칠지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물며 그 죽음 뒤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약속, 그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는 아버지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세상이 만들어졌을까? 세상이 무엇인가? 질문하고 추측하고 생각하지만 정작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나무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 판이, 나무 조각들이, 나무 막대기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누구나 다 그 나무 조각들을 가지고 의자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나는 못합니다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정 안 되면 나무판 던져놓고 이거 의자야, 그냥 나는 이거 의자 할래 하고 거기 앉으면 의자니까요. 솜씨 좋으신 분들은 멋진 모양으로 의자를 만드실 수 있겠죠. 이게 우리가 아는, 우리가 이해하는 무언가를 만드는 겁니다. 어떤 재료를 가지고서 무언가를 만드는 거죠. 창조는 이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만드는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없는 것이 있게 하는 것이 창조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생각할 뿐이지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 누구도 단 한순간만이라도 아무것도 없는 세상, 그런 세상 가운데 있었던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창조가 뭡니까? 창조가 진짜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세상을 만드셨습니까? 그 증거를 우리 앞에 보여주십시오 라고 질문할 때 마치 욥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대체 내 인생이 왜 이렇습니까? 라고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답처럼 우리에게 답하실 겁니다.
욥기서 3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냐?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가 봤냐? 네가 깊은 물 밑을 걸어보았느냐? 네가 우주의 모든 것들을 아느냐? 네가 사망의 문을 건너보았느냐? 욥기서 40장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할 자는 대답할지니라. 그래서 성경은 창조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습니다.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믿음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 더 정확히는요, 세상의 모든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이 창조주에 대한 믿음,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있게 하셨다고 하는 이 믿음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결정합니다. 우리 인생을, 내 인생에 나아갈 길을, 그 인생의 기준을 세우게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제일 첫머리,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선포는 그냥 쉽게 아 그래 하나님이 만드셨지 라고 넘어갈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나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내 믿음의 기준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 세상의 모든 주권이 맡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쉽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없던 그때에도 이 세상은 있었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원 가운데 세상을 만드신 그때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있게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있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단지 만드는 것에, 단지 있게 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 그래, 나도 그렇게 믿어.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세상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맡기시고 그냥 보고 계시는 거야. 컵을 만든 사람이 이 컵을 멋지게 만들어 놓고 가만히 놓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시계를 만든 사람이 시계를 아주 정밀하게 멋지게 만들어 놓고 그 시계를 멀찍이서 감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시계가 돌아가는 것은 만들어 놓은 원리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과학을 신봉하고 기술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말이 하나님을 대체하는 멋진 말로 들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만드신 그 세상을, 있게 하신 그 세상을 지금도 붙잡으시고 지키시고 운행하시는, 움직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돌이켜볼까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그저 보시는 게 아니라 지키시고 계신 것처럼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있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나의 인생을, 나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순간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창조의 하나님을 믿을 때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아시는 말씀입니다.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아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그를 기르신다. 들풀을 보라. 내일 아궁이에 던져서 불태워버릴 수 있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신다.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우리를 지금도 지키시고 붙잡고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있게 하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나를 만드셨기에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아가는 길을 지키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 안에 있는 우리가, 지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분명한 사실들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먼저 우리의 삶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만들어낸 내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인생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위 세상에서 성공했던 사람들은 무언가 내 특별함이 성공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서점에 한번 가보십시오. 온갖 종류의 성공의 책들이 있습니다. 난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 난 이렇게 해서 잘했어. 난 이렇게 해서 멋져. 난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됐어.
온갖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책들을 가만히 읽어보면요, 여러분, 책 중에 제일 살 필요가 없는 책들이 그런 책들입니다. 왜요? 그 사람들의 특별함이요, 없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세상 말로 하면 그냥 운이 좋았습니다. 그냥 무언가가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능력이라고 얘기하는 것들도 별거 아닙니다. 그냥 어느 순간 눈 떠보니 나한테 그냥 그런 능력이 있었습니다. 눈 떠보니 내 집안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책을 내고 강연을 하면서 나처럼 하면 특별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입니다. 몇 해 전에 아주 유명세를 탔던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책에서 마이클 조던이라고 하는 농구 선수의 예를 듭니다. 혹시 아세요? 영어 이름 나오면 그 사람 누군가 싶으시죠? 예. 하여튼 농구 역사상 가장 유명한 뛰어났다라고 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농구가 뭐지요? 우리 권사님들 잘 모르시지만 농구하면 알잖아요. 쇠꼬챙이 걸어놓고 거기다 공 집어넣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이클 조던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서 성공했다라고 얘기하지만 마이클 샌델 교수가 지적하는 게 그겁니다. 그 사람이 100년 전에 태어났다면 그럴 수 있냐? 과연 그 사람이 자기가 뛰어나고 자기가 노력하고 자기가 능력 있다라고만 얘기할 수 있냐? 그래서 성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 100년 전에 태어났다면 그 사람은 그냥 미국에서 흑인 노예일 뿐입니다. 마침 그가 태어난 시대가 그 철사로 둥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공 집어넣는 게임을 온 세상 사람들이 즐겨하고 그거 본다고 돈을 내고 떠받들어주는 시대에 태어나다 보니, 그리고 마침 그 게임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보니 그 사람이 그렇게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의 삶이 순탄하다고, 내가 무언가 성공을 이루었다고 교만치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내 손에 맡겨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죠. 나에게는 능력이 없어서, 내가 받은 게 없어서, 나에게 뭔가 운이 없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없어서, 왜 나는 이러고 태어나서 나의 인생은 실패했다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양은 반대지만 이 또한 교만입니다. 처음부터 내가 만들어낸 삶이 아닌데 어찌 내가 함부로 이것이 실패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애시당초 인생의 성공과 실패의 기준 자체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그저 세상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기준대로 얼마만큼 돈 있으면 아, 부자고 저 사람은 성공했고, 자식들이 이러이러하게 자라나면 아, 저 집은 성공했고 나는 실패했고, 도무지 그 기준이 무엇인가요? 욕심일 뿐입니다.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 실패했다고, 문제가 많다고, 모자라다고, 이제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실 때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예닮교회 성도님들, 이 분명한 사실을, 이 진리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내 손에 맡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은 우연하게 주어진 것도 아닙니다. 그냥 될 대로 살다가 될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는 운이 좋아서 저렇게 잘 살고 나는 이렇게 운이 없어서 못 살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이 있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의 인생이 있다면 내 인생 가운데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고 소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은 우연에 의지해서 사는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의 이름으로 이 우연에 의지하는 이 삶으로 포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잘 되면 축복이라고 거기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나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내 기억에 내가 이 땅 가운데 오게 된 그때부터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내가 주님 앞에서는 그때까지 짧으면 누군가에게는 불과 며칠, 몇 년, 혹은 우리 대부분에게는 그 수십 년의 시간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시는 소명이 있습니다. 믿는 자의 삶은 그 소명을 바라보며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라고 믿는 자의 삶은 그렇기 때문에 그 소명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내 삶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주님 안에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는 인생의 아픔 가운데 때로 눈물 흘릴 수 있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삶의 밝은 순간, 성공의 순간 가운데 기뻐할 수는 있지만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나 죽으나, 내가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내가 건강하거나 건강치 못하거나, 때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지 않는 그때라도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손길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무엇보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꾸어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예닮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만드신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믿음 안에 사는 우리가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